제사 준비하기 싫어하는 형님. 저는 맞벌이 부부이고 아이도 2명 있는 워킹맘입니다. 매일 아이들 유치원 보내고 학교 등교시키고 아침부터 바쁘게 지내죠. 남편은 아침 9시 출근하고 저녁 6시면 퇴근하지만 집안일이나 육아는 전혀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아이 학원을 부탁하면 약속 있다며 거절해서 항상 제가 곤란한 적이 많았어요. 저는 야근도 자주 하고 퇴근도 항상 늦어요. 우리 시댁은 제사가 1년에 무려 7번이나 있어요. 요즘은 아무리 제사를 많이 해도 시제의 직계가족 2번 정도면 어느 정도 잘 모시는 걸로 생각하는데 7번은 정말 너무한 것 같지 않나요? 물론 조상님들께 잘해서 나쁠 건 없지만요. 시어머님은 그 제사를 항상 저희가 와서 음식을 하기를 바라십니다. 우리는 둘째이고 시댁까지 2시간 거리인데 결코 가깝지 않은 거리인데도 항상 부르세요. 형님도 있는데 좀 나눠서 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며칠 전에도 시어머니께서 전화가 오셨어요.
며느라, 이번 주 주말에 내 할아버지 제사인 거 알고 있지? 늦지 않게 와서 같이 제사 음식 좀 하자꾸나.
어머니, 제가 이번 주에 회사 일이 너무 바빠서요. 이번 주는 형님께서 좀 준비하라고 하시면 안 될까요?
첫째는 의사 부부잖아. 항상 바빠서 시간 내기가 어려운 거 너도 잘 알잖니?
제사 때만 되면 의사는 바쁘다며 용돈으로 생색내시죠. 제사하는 당일 저녁에 얼굴만 보여도 어머니는 와준 것만으로도 황송하다는 듯 반가워하십니다.
아이고, 우리 의사 며느리 바쁜데 이렇게 제사 지내러 와줘서 고맙다.
형님, 이번에는 그렇다 치고 2달 후에 있을 할머니 제사는 형님이 준비 좀 하시죠.
동서, 우리는 제사 때 못 올 정도로 바쁘단 말이야. 그래도 동서는 연차라도 써서 제사하러 올 수 있잖아.
일부러 비웃으면서 얘기하는 거 있죠? 너무 기분 나쁘고 짜증나서 대꾸도 안 합니다. 할머니 제사 때였어요.
우리 큰 며느라, 이번 할머니 제사 때 올 수 있겠니?
아, 네. 어머니, 저희가 이번 주에 병원 워크숍을 가야 해서 제사에 못 갈 것 같아요. 어머님, 어떡하죠? 정말 죄송해요.
어, 그래. 병원 일이 바쁘면 어쩔 수 없지. 그럼 일 잘 보고 오려무나.
그래도 어머님은 대단한 큰 며느리를 자랑스럽게 말씀하셨어요. 며칠 후 저는 무심결에 인스타를 보고 있다가 형님의 SNS에 제사 당일 친구들과 호화스럽게 골프 여행에 아주 신난 사진이 올라온 걸 봤죠. 저는 이때다 싶어 그걸 어머니께 전송해드렸어요. 놀란 어머님은 그동안 철석같이 믿었던 본인을 속였다며 화가 머리끝까지 나셨어요.
큰 며느라, 내가 할 얘기가 있으니 당장 집으로 내려오거라.
그날도 역시나 형님은 바쁜 사람 부른다며 다음에 들르겠다고 하며 시어머니 호출을 무시하고 오지 않았어요. 시어머니께서는 몇 주 후에 저희도 같이 불러서 갔더니 중대 발표를 하시는 거예요.
앞으로는 제사를 큰아들 부부가 모두 전담해서 차려야겠다. 원래 제사는 큰형이 지내는 거 맞는 거다.
시어머니께서 단호하게 말씀하셨어요. 아주버님과 형님께서는 난처해서 난리가 났어요.
어머니, 저희 바빠서 정말 안 되는데 어떻게 해요, 여보? 말씀 좀 드려봐요.
더 이상 아무 말 하지 말거라. 내가 그렇게 결론을 지었다.
형님은 시어머니께서 자신들이 골프 치는 영상을 본 후로 바뀌신 걸 알고 죄송해서 어쩔 줄 몰라 하며 죄송하다고 사죄하며 아주버님께서 제사를 맡기로 했어요. 그 후로는 저는 제사 때마다 그냥 전화만 드리고 어머님께 용돈 드립니다. 한편 형님은 제사 때마다 저에게 도와달라고 부탁하지만 그간에 저를 대할 때 그 무시하던 말투가 생각나서 무시합니다. 물론 가끔 도와드리기도 하죠.
어머니, 이제 작은 며느리도 좀 시키시면 안 될까요? 저 힘들어 죽겠어요.
제사는 큰형이 주도적으로 하는 게 맞는 거란다. 왜 이렇게 징징거려? 듣기 싫다.
그러게 평소에 잘했으면 이렇게 혼자 힘들지 않았을 것을 우리 형님 아주 고소합니다. 저도 제 속이 좀 풀리면 그때 도와드리려 가렵니다.